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원의 방정식 개념 설명을 하게 된 일 학년 사 반 이십오 번 최재욱이라고 합니다. 일단 선생님께서 제, 저는 개념 설명을 잘하니까 너는 문제풀이 대신 개념 설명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서서 무슨 개념 설명을 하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이번 기말고사에서 제일 어려운 원의 방정식에 대해서 개념 설명을 해보자고 합니다. 자, 먼저 이 원이라는 도형이 무엇이냐, 이 무슨, 무슨 도형을 원이라고 부르느냐, 그리고 원의 방정식은 도대체 무슨 과정으로 인해서 나오게 되는 건가, 그것부터 일단 설명을 해보자면, 일단 좌표평면 위에 무작위로 정점을 하나 긋습니다. 그리고 이 정점으로부터 모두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, 이렇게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, 무수히 많은 점들의 집합을 원이라고 부르는데요. 이 무수히 많은 점들을 이렇게 선으로 이루면 원이라는 도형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원의 중심을 A, B 놔두고 원 위에 무작위로 한 점을 X, Y라고 잡습니다. 그리고 이 두 점을 잇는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놓으면 이 A, B와 X, B, 아니, X, Y의 길이는 R의 길이와 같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점들의 길이를 구해서 R이랑 같다라는 식으로 방정식을 한번 놓으면 이러한 방정식이 나오게 되는데요. 이 옆에 앞에 있는 루트가 살짝 거슬리니까 양변의 제곱을 해서 루트를 없애보면 이렇게 저희 눈에 익숙한 원의 방정식이 나오게 됩니다.